부른데?
아, 예.
사랑하 김종환의? 아, 김종환의 사랑하는 날까지 앵콜곡으로. 요건 심사에 안 들어가요.
아예 물론이죠.
어, 난 꽃돼지 언니가 너무 이뻐가지고. <laughs> 그러면 삼 위 기차 아파트 경로당?
네.
어, 거기 회원 몇 명이에요?
회원 말씀하세요. 얼른.
네?
우리 회원들.
회원 몇 명, 회원?
회원들이 지금 여섯이 왔어요.
어, 여섯이 왔고, 응.
아니 아니 온 것은 그랬지만은 스물여섯 명입니다.
아?
아, 회원이 스물여섯 명?
예.
명단은,
예.
어.
명단은 서른여섯. <laughs> 여기 나오신 분만 많은 거예요.
<laughs> 역시, 역시 우리 통장님 리더십 있으셔. 언니 내가 있을게, 내가 말할게. <laughs> 그럼 동백 아가씨 먼저 들어볼까요?
네.
네. 아니 여기는 미인 사인방이 나오셨네. 미인 사인방이. 우리 누가 요쪽 요쪽부터 요쪽 막내부터 섰어요. 큰 언니예요, 막내예요?
막내지요.
막내야 여기가.
예.
그럼 막내부터 자기소개 쭉 한번 해보게.
저는 노문자입니다.
마이크 가깝게 잡고.
노문자입니다.
노문자님. 예,
예, 박옥순입니다.
예, 박옥수님.
저는 삼백이 차 노인회장 김원강입니다.
아, 여기가 노인회장님이셔. <laughs> 김원강 회장님. 예.
삼백이 차 경로당 총무입니다.
어. 아, 오늘 회장님, 총무님, 통장님 다 나오셨네.
윤이남이라고 합니다.
<laughs> 여기가.
예.
어, 그럼 회장님.
예.
그럼 회장님이 그 욕심 많은 회장님.
예.
어, <laughs> 오늘 다 나갔는데 삼 위 기차에서 아직 한 번도 안 나왔다고 해.
예, 예.
어, 오늘 그럼 삼 위 기차에서 일 등도 하고 어디 갈까? 아, 찍어주라고? <laughs> 엄마, 언니, 우리 생방송이에요. 얼른 오세요. <laughs> 우리 생방송이요. 어, 요거 안 찍어도 방송 다 나오는데 생방송으로. <laughs> 잘하셨어요. 음, 그리고 회장님, 방송국 실제 와보시니까 어떤 것 같아요?
예. 기분이
좋아요.
아, 좋아요.
좋습니다. 자고 애쓰신 분들에 너무 감사드립니다. 예.
갑자기 이 자리로 와서 좋습니다.
그죠, 그죠. <laughs> 일단은. 그리고 회장님 노래는 어떤 노래 준비하셨어요?
여기
섬마을 선생.
섬마을,
선마을
선생님.
요게 섬마을 선생님이 쉬운 것 같은데 흥얼거리기엔
선마을
예, 그래.
쉬운데 이게 반주에 맞춰 부르려면 상당히 어려운 노래예요.
예, 그러게요.
요 노래가. 근데 네 명이서 연습 조금 하셨어요?
아니, 여기 와서 해봤어요.
얼마나
여기 와서?
여기 와서 해봤어.
큰일 났네. 으쯔까 으쯔까 여기가 만만한 방송이 아닌디.
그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괜찮아. 하고 싶은 말 다 해야지. 어, 자기소개 한번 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음.
월산 오동에서 사는 조문이라고 합니다.
우!
<laughs>
월산 월산 오동에 사는 양이남입니다. 노래실.
응, 잠깐만 있어봐. 잠깐만 있어. 여기, 여기 눌러드릴게. 응, 여기가 마이크가 마이크가 말을 안 듣구만. <laughs> 어, 걷다 대고 해.
음, 음.
걷다 대고. <laughs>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 응.
그거 눌지 마.
어, 다시 한번 큐.
예. 월산 오동에 사는 양이남입니다.
우! <laughs> 두 분은
<laughs>
여기
손자 손자도 들어왔는갑소.
예.
손자 누구야? 할머니 화이팅인데?
어, 나 우리 손자.
아, 손자요?
응.
남편분도 들어오고.
어, 우리 아저씨. 응.
어, 나 이런 분 좋아. 홍보 많이 하고 온 사람. 어, 손자.
응, 아니, 우리 우리 손지, 손지.
여기 나는
어, 손자도 들어왔어. 둘 다.
나는 우리 딸한테 말했는데
응, 딸도 들어왔고 다 들어왔어. 보니까.
우리 새, 새끼들 다 들어왔을 거야.
응. 누구 누구. 새끼들이 다 들어왔어.
어, 우리 손지.
이진용이는 또 누구요? 손지.
응, 응.
이진용이가. 이 남인이는 손자, 손지, 손자, 손지랑 손자랑 뭔 차이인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아무튼 일단 아들, 딸.
우리 손자. 응. 응. <laughs> 아들, 딸. 그래서 난 놈. 어.
어메, 그래. 그럼 속 인사 한번 해요. 들어와줘서 고맙다고. 저 카메라 보고.
아, 우리, 아, 우리 손지들 오늘 들어와줘서 고맙다.
<laughs>
할머니 노래 잘할게. <laughs>
할머니 노래 잘하게. 우리 여기 시청자분들 한마디 해, 가족들한테.
아니요, 요거는, 요거는 생방송이라서 오늘 못 보면 내일도 보고 내일 못 보면 모레도 보고 평생 안 없어지는 방송이에요. 그러니까 방송 보고 어째 엄마는 내 이야기 안 했어 할머니는 이제 이럴 수 있어.
음.
그러니까 지금 해.
우리 서울 동생도 보냈을 거야.
아들 딸들아, 나 노래자랑 나왔는데 한번 봐라. 내가 연락을 안 해줘갖고 미안하다. <laughs>
<laughs> 어, 그럼 서울 동생한테도 한마디 하고.
어, 우리 서울 동생들 조카들 고맙다.
<laughs> 잘 봐라이.
잘 봐라이. <laughs> 이모가 노래로 나왔다이.
<laughs> 이? <laughs> 이?
<laughs> 응, 응, 응.
<laughs> 오늘 노래도 겁나게 좋은 노래 골라서 나왔다.
건, 응, 겁나게 좋은 놈 골라갖고 나와버렸다.
이? <laughs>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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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최신식곡으로 나왔다. 이? 너희들 오늘 노래 보고 잘 배워라. 이? <laughs> 어.
잘 배워라이. 내가 노래 가수 되려다가 지금 가수가 못 되어서 한이 되어서 나왔어. 응, 응, 응.
아, 원래 꿈이 가수였어.
근데
어, 가수 하지 그랬어.
할, 할, 그, 저기 못 된 게, 응, 응.
그래, 옛날에는, 옛날에는 노래 부르면 딴따라라 그랬어.
시집 못 간다고.
못하게. 그래, 시집 못 간다고.
응. 시집 못 간다고 반대해서 안 했어.
그러니까, 예. 나도, 나도 방송한다고 처음에는 집에 말을 못했어.
응, 응,
혼날까봐.
응. 시집 못 간다고.
예.
그런 게 집에서 막 가만히 바느질만 하고.
가만히 반응 얼마나 답답했을까.
응, 응.
오늘 드디어 방송 데뷔했네.
그게 부수막 다 부수면서 노래했지. 불 떼면서.
<laughs> 불댐서, 부뚜막에 불댐서 오늘 소원풀이 했네.
어, 응, 어, 어.
이제 소원풀이 해버려야지.
오늘 소원풀 해버려야지. 응, 해버려야지. 여기 왔은 게 이제.
응, 소원풀이하게 노래 큰 놈으로 주세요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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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버려야지.
노래 큰 놈으로. <laughs> 큐!
응.
네, 어떻게 지내셨대?
어, 뭐 아침마다 특별히 할 일이 없고 그래서 우리 가까운 제석산에 오르락 내려갑니다.
응. 아, 그래도 방송 나오실 때가 좋죠.
예, 그렇죠.
어, 그래도 시청자분들이 혹시 기억 못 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소개 한번 해주세요.
아, 저는 진월동 삼익사람에게서 삼십 년째, 삼십 년째 살고 있는 양석승입니다.
우! <laughs>
이천십삼 년에 광주대학교를 퇴직하고 특별히 할 일이 없어서 제석산을 오르락 내려가다 보니까 그 흥얼거리다 보니까 그것도 좀 노래 그 준비가 되더라고요.
응.
그래갖고 노래를 좋아하게 되었습니다.
그쵸.
어, 그래서 이제 이렇게 또 어울리다 보니까 우리 또 그 마음이 맞는 사람을 만나가지고 오늘 한 배를 타게 됐습니다.
응. 마이크 좀 가깝게 잡고.
아, 한 배를 타게 됐습니다. <laughs>
음. 옆에 분은 누구실까?
안녕하십니까. 저는 오늘 이런 뜻깊은 자리에 같이 나오게 된 선민균이라고 합니다.
오, 둘이 어떤 관계예요?
제가 몇 해 전에 교수님을 먼저 뵀는데 농장을 경영하고 계시더라고요.
응. 응. 아, 교수님이 광주대학교에 재직하실 때, 아,
네. 네. 아니요, 아니요.
퇴직하고.
퇴직하고 이 년 전에,
퇴직하시고 한 이 년 전에, 네, 제가 아로니아 밭을 방문하고 또 밭이 하나 또 계시더라고요.
응. 예. 어, 아로니아 농장을 하세요?
그래가지고 제가 네.
예, 평동에서.
네.
평동에서.
그래서 제가 농사법을 좀 배우려고 방문을 하시, 했는데 교수님께서 막 가르쳐 주셔서 제가 거기서 배우고 있습니다.
오. 예. 예. 아, 그럼 농사를 배우고 있는데 노래는 같이 어떻게 같이 나왔디야?
근데 일을 하다가 잘 맞는 것 같아서 어떤 일을 하든 손발이 좀 맞는 것 같아서 그래서 며칠 전에 갑자기 전화가 왔어요.
응. 아, <laughs> 그럼 노래, 아, 전화 왔어.
그래서 꼭 같이 한번 나가보자 해가지고서
<laughs> 노래를, <laughs> 노래, 노래, 노래 같이 불러보신 적 있으세요?
어제 한번 맞춰봤습니다.
어제 한번 맞춰봤어.
<laughs>
<laughs> 어떤 노래 준비하셨는데?
어, 한많은 대동강을 준비했습니다.
한많은 대동강. 근데 우리 제자가 한많은 대동강 이 노래를 알라나?
저도 내일 모레면 오십입니다.
아, 본인도 오시면.
<laughs>
<laughs> 여기, 여기는, 어, 여기는 한 구십 살 정도는 돼야 나이가 있다 그래요. <laughs> 여기 우리 <laughs> 구십 살.
죄송합니다.
아유, 잠깐만. 여기는 컨셉이 뭐예요? 오늘 컨셉이? 가을가을 하는데? 어?
가을 가을 연인들.
가을 연인, 가을 연인.
가을 연인.
예, 오늘 참 행복하시겠어. 여기 효녀 엠씨만큼이나 유명한 사람이 옆에 서 있네. <laughs> 우리 동네 반장 김부희가 이 사람이에요. <laughs> 동네, 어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최고의 댓글, 댓글 엄청나게 많이 되는 우리 뿌이뿌이 김부희가 함께 나온 이분은 누구실까?
반갑습니다. 예. 아, 저요?
음,
누굴까?
누구?
우리 성리,
<laughs>
아,
성리.
성진.
형, 형.
어, 형, 오늘 방송 어떻게 나오게 되셨어요?
아, 아, 친구하고 같이 나오기로 했는데요.
어, 응.
친구가 무릎 수술을 갑자기 하게 돼서 그래서 못 나오게 됐어요.
아이구야. 응,
그래서 이번에 잘 해갖고 당선되면 다음에 또 같이 한번 나가보자고.
응. 아, 그럼 무릎 수술한 친구를 위해서라도 오늘 꼭 통과해야 되겠네.
예. 예, 그래서 심사위원 선생님 잘 봐주십시오.
아이고, 우리 친구, <laughs> 우리 친구가 방송 보고 있을 것 같아. 그래서 무릎 수술했으니까 나와서 꼭 방송 같이 나와야 되니까 꼭 좀 붙여줘요. <laughs> 네, 꼭 좀 붙여줘.
잘 부탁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아, 그리고 봐봐. 그래도 혼자 나오시면 우리 출연 조건이 안 돼.
예.
백 세가 안 돼가지고 우리 대한노인의 남구지 우리 또 김 뿌이뿌이가 그냥 응급구조대로 나왔네.
예.
세상에. 잘하셨어. 오늘 어떤 노래 부르려고 하셨어요?
아, 주현미의 또, 또 만났네요.
또 만났는데 이거 흥겨운 노래잖아요.
예. 그런가요?
어.
잘 할란가 모르겠습니다.
잘하겠지. 얼굴이 이렇게 이쁜데 잘하겠지.
아이고, 고맙습니다.
나 나이 보고 깜짝 놀랐어. 응, 나 주민등록증 보자고 하려고 했어. <laughs> 어, 혹시 나이가 안 되는 줄 알고.
그랬습니까? 어, <laughs> 감사합니다.
<laughs> 그래서 오늘 노래, 노래 잘해주세요.
예, 고맙습니다.
네, 우리 친구분 빨리 나으세요. 음악 주세요.
명자야.